인천공항 자동문이 열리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제가 놀란 건 자동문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인 것. 저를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평양에서 8년 동안 저는 조선중앙TV 아나운서였습니다. 거리를 걸으면 사람들이 속삭였죠. 저 동무가 TV에 나오는 당 간부 집안 출신의 인민배우의 딸. 저는 체제가 자랑하는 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한국 땅을 밟은 지 3초 만에 깨달았습니다. 아무도 저를 모릅니다. 아니, 알 필요도 없어 합니다. 자동문 앞에 선 저를 스쳐 지나가는 수백 명의 사람들. 그들의 눈에 저는 그냥 평범한 여자일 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모욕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곧 깨달았죠. 이게 바로 자유라는 것을. 누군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아도 되는 것. 체제의 감시에서 벗어난 것. 그 순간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듣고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북한의 진실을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어떻게 평양의 특권층이었던 제가 목숨을 걸고 이곳까지 오게 되었을까요? 그 시작은 2015년 스튜디오 화장실에서 주운 작은 USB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실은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모두 사실입니다. 제 이름은 보안상 김서영이라는 가명을 씁니다. 하지만 제가 겪은 모든 것, 제가 본 북한의 민낯, 그리고 자유를 향한 2000km의 여정은 한치의 거짓도 없는 진실입니다. 매일 아침 6시 확성기에서 울려 퍼지는 혁명가요로 잠에서 깹니다. 7시까지 중구역 아파트에서 방송국까지 전차를 타고 출근했죠. 평양 사람들에게도 전차표는 귀했지만 저는 방송국 직원증 덕분에 늘 자리가 있었습니다. 스튜디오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하는 일. 김일성 주석님과 김정일 장군님, 김정은 원수님의 초상화 앞에서 묵념입니다. 그 다음 당일 방송 원고를 받습니다. 모든 원고는 당선전 선동부에서 이미 검열을 마친 것들이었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하루에 수십 번 이 문장으로 시작하는 뉴스를 읽었습니다. 목소리 톤, 억양, 표정까지 모든 것이 정해져 있었어요. 너무 밝아도 안 되고 너무 무표정해도 안 됩니다. 정확히 인민의 기쁨과 당에 대한 충성을 동시에 담은 표정. 그걸 매일 연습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방송국 구내식당에서 밥을 먹었어요. 하얀 쌀밥에 고기 반찬까지 나왔습니다.
평양에서도 이런 대우를 받는 사람은 많지 않았죠. 함경도나 양강도에서는 그의 옥수수조차 배급이 끊겼다는 소문이 들렸지만 우리 식탁에는 늘 고기가 있었습니다. 오후에는 방송 리허설이 이어졌습니다. 책임 PD 동무가 제 발음 하나하나를 체크했어요. 서영 동무, 승리의 승 발음이 약해. 더 힘있게 해. 미제국주의를 말할 때는 얼굴에 분노를 담아야 해. 그 순간만큼은 저도 진짜 분노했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우리를 얼마나 괴롭히는지 어렸을 때부터 배웠으니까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의심할 이유가 없었죠. 저녁 6시 본방송이 끝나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파트 14층, 아버지는 당 간부였고 어머니는 인민배우였습니다. 우리 집에는 냉장고도 있었고 심지어 중국산 선풍기도 있었어요. 평양에서도 드문 일이었죠. 서영아, 오늘도 수고 많았다. 우리 딸이 제일 예쁘게 나오더라. 아버지의 칭찬에 뿌듯해하던 저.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얼마나 취약한 특권인지, 그리고 이 체제가 얼마나 많은 거짓 위에 세워져 있는지. 저는 그저 주어진 원고를 읽는 기계였습니다. 의심 없이, 질문 없이. 그게 제 일상이었습니다. 2015년 9월, 제 인생이 바뀐 날은 지극히 평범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저녁 방송을 마치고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였어요. 세면대 옆 바닥에 떨어진 작은 USB를 발견했습니다. 검은색 플라스틱, 엄지손가락만 한 크기. 누군가 떨어뜨린 것 같았죠. 보안부에 신고해야 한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외부 정보가 담긴 물건을 숨기면 정치 범수용 소행이니까요. 하지만 묘한 호기심이 일었어요. 대체 무엇이 그렇게 위험하길래? 그날 밤 집에 있던 중국산 노트북에 USB를 꽂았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컴퓨터 화면에 폴더가 하나 나타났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서울시, 2015. 클릭하는 순간 제가 알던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서울의 밤 풍경이었습니다. 강남대로를 가득 메운 자동차들, 네온사인으로 빛나는 빌딩들, 거리를 걷는 사람들의 옷차림. 모두가 다른 옷을 입고 있었고 모두가 웃고 있었습니다. 거짓말이야. 합성이야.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미제의 선전물이라고. 하지만 영상은 계속 이어졌어요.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는 사람들, 카페에서 노트북을 하는 젊은이들, 스마트폰을 보며 걷는 사람들. 그중 한 영상이 저를 완전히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명동 거리를 걷는 한 가족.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초등학생쯤 되어 보이는 딸. 아이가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깔깔 웃고 있었어요. 그 얼굴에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감시의 눈길도 배고픔의 그림자도 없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배운 지상낙원은 거짓말이었다는 것을. 남조선 인민들이 미제의 압제에 신음한다는 것도 거짓말이었다는 것을. 다음날 출근해서 뉴스 원고를 읽는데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남조선 괴뢰들은 미제의 식민지 노예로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으며 거짓말을 읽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읽어야 했습니다. 카메라 너머의 수백만 인민들에게 거짓을 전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가해자였습니다. 그날부터 악몽이 시작되었어요. 밤마다 그 USB를 보면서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보안부에 신고해야 한다는 생각과 더 알고 싶다는 욕구 사이에서 갈등했죠. 결국 일주일 후 저는 USB를 변기에 버렸습니다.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요. 하지만 제 머릿속에 담긴 진실까지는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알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예전의 김서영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언젠가는 이 체제를 떠나야 한다는 것을. 2017년 12월 겨울이 가장 추운 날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방송에서 읽은 뉴스는 이랬습니다. 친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현명한 영도 밑에 우리 인민은 사회주의 강국 건설에 매진하고 있다. 방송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골목 어귀에서 한 아이를 봤습니다. 10살쯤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 군복 같은 누더기를 걸치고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었어요. 제가 지나가자 아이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눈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생기라곤 없는, 마치 살아있는 게 아니라 그냥 존재하기만 하는 눈빛. 꽃제비라고 불리는 아이들이었죠. 강국 건설이라. 그날 밤 저는 베란다에 서서 평양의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멀리 보이는 류경호텔은 여전히 미완성이었고 대부분의 아파트는 어둠에 잠겨 있었어요. 전기가 끊긴 건지 아니면 애초에 사람이 살지 않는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사람들에게 거짓을 알릴 수 없다고. 이곳을 떠나야겠다고. 이 거짓의 체제에서 벗어나야겠다고. 설령 그것이 죽음을 의미하더라도. 하지만 탈북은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저같이 얼굴이 알려진 사람은 더더욱 치밀한 계획이 필요했죠. 먼저 방송국 동료 중 믿을 만한 사람을 찾았습니다. 조명 담당 최동무. 그는 함경북도 출신이었고 중국에 친척이 있다고 했던 기억이 났어요. 최동무, 혹시 중국 쪽 사정 아시는 분 있으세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의 표정이 굳었어요. 한참을 저를 바라보더니 작은 목소리로 물었죠. 서영 동무, 무슨 생각하시는 거요? 말할 수 없어요. 하지만 도와주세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주일 기다리시오. 일주일 후 그는 제게 작은 종이 쪽지를 건넸습니다. 전화번호와 암호 같은 숫자들이 적혀 있었죠. 중국에 있는 브로커의 연락처였습니다.
이 동무는 탈북자들을 돕는다오. 하지만 돈이 많이 든다오. 그리고 서영 동무. 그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돌아올 수 없소. 가족도 위험해질 거요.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탈북하면 아버지는 당직에서 해임될 것이고 가족 전체가 연좌제로 처벌받을 거라는 것을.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6개월 동안 저는 탈출을 준비했습니다. 방송국에서 받은 월급을 모았고 어머니의 금반지 2개를 몰래 챙겼어요. 북한 돈으로는 쓸모없으니 금으로 바꿔야 했죠. 2018년 7월 20일 디데이를 그날로 정했습니다. 여름휴가 기간이라 의심받을 확률이 낮았거든요. 출발 전날 밤 부모님과 마지막 저녁을 먹었습니다. 아버지는 당회의 이야기를, 어머니는 최근 배역 이야기를 하셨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게 부모님께 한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2018년 7월 20일 밤 10시 신의주 외곽의 한 폐가. 저는 그곳에서 안내인을 만났습니다. 평양에서 왔소. 40대 남자였어요. 얼굴 반은 어둠에 가려져 있었고 목소리는 냉정했습니다. 돈 가져왔소? 준비한 금반지 2개와 현금 300만 원을 건넸습니다. 북한 돈으로는 큰 돈이었지만 중국 위안화로는 고작 3천 위안. 그는 금반지를 살피더니 주머니에 넣었죠. 오늘 밤 자정에 건너야 하오. 달이 없는 날이니까. 국경수비대 교대 시간을 노릴 거요. 1시간을 기다렸습니다. 폐가 안은 쥐똥 냄새와 곰팡이 냄새로 가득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이제 정말 돌아갈 수 없다는 실감 때문이었죠. 갑시다. 자정이 되자 안내인이 일어섰습니다. 우리는 어둠 속을 30분간 걸었어요. 국경 철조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 너머가 중국이었죠. 저기 보이는 강이 압록강이요. 지금은 수위가 낮아서 걸어서 건널 수 있소. 하지만 중간쯤에 감시 초소가 있으니 완전히 엎드려서 기어가야 하오. 소리내면 즉시 총 맞소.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안내인은 철조망의 한 부분을 들어올렸어요. 누군가 미리 잘라놓은 흔적이 있었습니다. 들어가시오. 빨리. 철조망을 기어서 통과했습니다. 손에서 피가 났어요. 녹슨 철조망에 긁혔죠. 하지만 아픔을 느낄 겨를이 없었습니다. 압록강 둑에 도착했습니다.
강물 소리가 귓가에서 울렸어요. 안내인이 손짓했습니다. 저 불빛 보이오? 저게 초소요. 불빛이 이쪽으로 향하면 멈추고 돌아가면 움직이시오. 절대 일어서면 안 돼요. 강으로 들어갔습니다. 7월인데도 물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무릎까지 차오르는 물속을 기어서 나아갔습니다. 돌에 무릎이 찢어지고 진흙이 입안으로 들어왔죠. 그때였습니다. 거기 누구냐? 조명이 확 켜졌습니다. 초소에서 누군가 고함을 쳤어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안내인이 제 머리를 물속으로 눌렀어요. 숨 참으시오. 물속에서 눈을 떴습니다. 흐릿한 강물 사이로 조명불이 보였어요. 폐가 터질 것 같았지만 참았습니다. 10초, 20초. 이상 없다. 짐승인가 보다. 조명이 꺼졌습니다. 안내인이 저를 끌어올렸어요. 기침이 터져나왔지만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계속 가시오. 멈추면 죽소. 다시 기기 시작했습니다. 영원처럼 느껴진 30분 후 드디어 중국 땅을 밟았습니다. 축하하오. 이제 중국이요. 안내인의 말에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온몸이 진흙투성이었고 피로 범벅이었어요. 하지만 살아있었습니다. 북한을 벗어났습니다. 그 순간 제 뒤에서 조명이 다시 켜졌습니다. 강 건너편 초소에서 누군가 망원경으로 이쪽을 보고 있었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저는 중국 땅에 있었으니까요. 빨리 움직이시오. 여긴 아직 안전하지 않소. 안내인을 따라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뒤돌아보니 압록강 너머로 평양 쪽 하늘이 보였습니다. 그곳엔 이제 제자리가 없었습니다. 중국 땅을 밟았다고 해서 자유로워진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위험한 여정이 시작된 거였죠. 안내인은 저를 단둥시 외곽의 한 농가 지하실로 데려갔습니다. 천장이 낮아서 허리를 펼 수도 없는 곳이었어요. 창문도 없이 전구 하나만 켜진 칠흑 같은 어둠. 여기서 일주일 숨어 있으시오. 중국 공안에 잡히면 바로 북송이요. 그럼 끝이요. 북송. 그 단어만으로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북한으로 돌려보내지면 정치범 수용소행. 아니, 탈북 시도자는 공개 총살형을 받기도 했죠. 지하실에는 저 말고도 3명이 더 있었습니다. 함경도에서 온 20대 여자 둘과 40대 남자 하나. 우리는 서로 이름도 묻지 않았어요. 모르는 게 안전했으니까. 언니, 밥이에요. 첫날 저녁 젊은 여자가 작은 밥그릇을 건넸습니다.
옥수수밥 한 숟가락과 김치 몇 조각. 북한에서는 특권층이었던 제가 이제는 이 한 끼를 감사하게 받아먹어야 했죠. 나흘째 되던 날 위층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공안이다. 문 열어. 중국 공안이었습니다. 우리 넷은 숨도 쉬지 못한 채 귀를 기울였어요. 농가 주인이 뭔가 중국어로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죠. 10분쯤 지나자 조용해졌습니다. 공안이 간 것 같았어요. 하지만 농가 주인이 지하실 문을 열고 내려왔을 때 그의 표정은 차가웠습니다. 당신들 때문에 나까지 위험해졌소. 내일 당장 나가시오. 하지만 브로커가 일주일 후에 온다고. 상관없소. 내일 아침 나가시오. 다음 날 우리는 새벽에 쫓겨났습니다. 갈 곳이 없었어요. 브로커 연락처는 농가 주인이 가지고 있었고 우리에겐 아무것도 없었죠. 함경도에서 온 남자가 말했습니다. 선양까지 걸어가야 하오. 거기 조선족 교회가 있다오. 탈북자들을 돕는다더군. 선양까지는 200km가 넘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죠. 우리는 낮에는 숨고 밤에만 걷기 시작했습니다. 옥수수밭 사이로 산길을 따라 때로는 국도 옆 숲을 속으로. 중국인을 보면 무조건 숨었어요. 사흘째 되던 날 우리 중 한 명이 붙잡혔습니다. 젊은 여자 하나가 마을 구멍가게에서 물을 훔치려다 주인에게 발각된 거였죠. 그녀의 비명 소리를 들으면서도 우리는 도망쳐야 했습니다. 돌아가서 도와주면 다 같이 잡히니까요. 그날 밤 남은 셋이서 산속에 숨어 있을 때였습니다. 젊은 여자가 울먹이며 말했어요. 언니, 우리 살 수 있을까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북한을 벗어났지만 여기도 지옥이었죠. 중국 공안에게 잡히지 않으려 숨어 다니고 굶주리고 추위에 떨어야 했습니다. 열흘간의 도주 끝에 우리는 선양의 한 조선족 교회 뒷문에 도착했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손이 떨렸어요. 문이 열렸고 50대쯤 되어 보이는 조선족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북에서 오셨습니까? 그 한마디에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열흘 만에 처음 듣는 따뜻한 말이었으니까요. 들어오세요. 여기는 안전합니다. 하지만 알고 있었죠. 여기도 완전히 안전하지는 않다는 것을. 진짜 자유는 아직 멀었습니다. 선양교회에서 3주를 숨어 지냈습니다. 목사님은 탈북자들을 돕는 지하 조직을 운영하고 계셨어요. 서영 씨, 한국까지 가는 루트가 두 가지 있습니다. 몽골을 거쳐 가는 길과 동남아시아를 거쳐 가는 길. 어느 쪽이 더 안전한가요? 안전한 길은 없어요. 하지만 동남아 루트가 성공률이 더 높습니다. 라오스와 태국을 거쳐 가는 길이죠.
동남아 루트. 선양에서 쿤밍까지 기차로, 거기서 라오스 국경까지 차로, 그 다음 라오스를 통과해 태국으로. 5,000km가 넘는 여정이었습니다. 비용은 500만 원입니다. 한국 돈으로요. 천문학적인 금액이었죠. 목사님은 교회가 절반을 지원해주고 나머지는 한국 도착 후 갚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2018년 9월 초 저를 포함한 탈북자 6명이 함께 출발했습니다. 가짜 중국 신분증을 받았어요. 이름은 리화였습니다. 중국어를 못하면 절대 입 열지 마세요. 걸리면 끝입니다. 쿤밍까지 가는 기차 안 36시간의 여정이었어요. 기차 안은 중국인들로 가득했고 경찰이 수시로 검문을 돌았습니다. 신분증을 보여줄 때마다 식은땀이 났죠. 어디 가세요? 한 경찰이 물었습니다. 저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옆에 있던 안내인이 빠르게 중국어로 대답했죠. 우리 친구는 말을 못해요. 어렸을 때 사고로. 경찰이 의심스러운 눈으로 저를 쳐다봤지만 다행히 넘어갔습니다. 그날 밤 화장실에 가서 토했어요. 긴장과 두려움 때문이었죠. 쿤밍에서 라오스 국경까지는 밀수 트럭을 타고 갔습니다. 화물칸에 숨어서요. 산소도 부족하고 덥고 숨쉬기조차 힘들었습니다. 12시간을 그렇게 버텼죠. 라오스 국경 마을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밤이었습니다. 안내인이 말했어요. 여기서부터는 걸어야 합니다. 산길로 라오스에 들어갈 겁니다. 밤새 산을 넘었습니다. 독사가 나올 수도 있다는 말에 온몸이 긴장했죠. 새벽녘 드디어 라오스 땅을 밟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제 중국을 벗어났어요. 하지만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라오스에서 태국까지 또 이틀을 걸어야 했으니까요. 라오스 정글을 지나는 동안 우리 중 한 명이 말라리아에 걸렸습니다. 40대 여자였어요. 고열로 쓰러졌지만 우리는 그녀를 업고 계속 걸었습니다. 두고 갈 수 없었으니까요. 태국 국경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모두 기진맥진한 상태였습니다. 안내인이 말했어요. 여기서 태국 경찰에 자진 신고하면 됩니다. 탈북자라고 하면 한국 대사관으로 보내줄 거예요. 믿기지 않았습니다. 경찰에 스스로 잡혀가라니. 하지만 이것이 절차였죠. 태국 경찰서에 들어갔습니다. 경찰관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I am from North Korea. I want to go to South Korea. 경찰관이 고개를 끄덕이더니 전화를 걸었습니다. 1시간 후 한국 대사관 직원이 나타났어요. 그가 한국어로 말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한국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제 3개월간의 여정이 끝났습니다. 눈물이 났지만 참았어요.
아직 한국 땅을 밟기 전이니까요. 2018년 10월 15일 인천공항에 도착한 날, 비행기에서 내려 입국장으로 걸어가는 동안 다리가 떨렸습니다. 정말 이곳이 한국일까? 정말 이제 안전한 걸까? 자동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충격을 받았죠. 아무도 저를 보지 않는다는 것. 저는 더 이상 조선중앙TV 아나운서가 아니라 그냥 평범한 사람 중 하나라는 것. 통일부 직원이 저를 하나원으로 안내했습니다. 석 달간의 적응 교육을 받아야 한다고 했어요. 하나원에서의 첫날 밤, 기숙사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북한에서 탈출한 지 87일 만에 드디어 안전한 잠자리에 누웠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왔어요. 두려웠던 순간들, 죽을 뻔했던 순간들, 남겨두고 온 가족들. 모든 것이 한꺼번에 떠올랐죠. 하나원에서 배운 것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법, 지하철 타는 법, 은행 계좌 만드는 법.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것들이었죠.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자유롭게 말하고 자유롭게 생각하고 자유롭게 살 수 있습니다. 교육 담당 선생님의 말이 믿기지 않았어요. 자유롭게 말한다는 게 뭘까? 김정은 원수님을 비판해도 괜찮다는 걸까? 퇴소 후 서울 노원구의 작은 원룸을 얻었습니다. 정부 지원금과 취업 지원을 받았죠. 하지만 사회 적응은 쉽지 않았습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첫날 손님이 물었습니다. 담배 어디 있어요? 담배가 뭐예요? 평양에서는 담배를 연초라고 불렀거든요. 손님이 이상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같은 말을 쓰지만 우리는 다른 세상에서 살아왔다는 것을. 북한 억양 때문에 놀림받기도 했습니다. 야, 너 북한 사람이지? 호기심 어린 시선도 때로는 차별의 시선도 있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어를 다시 배우고 방송 관련 자격증을 땄어요. 1년 후 작은 인터넷 방송국에 취직했습니다. 아나운서가 아닌 작가로요. 이제 3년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가끔 악몽을 꿉니다. 국경수비대에 쫓기는 꿈, 부모님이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는 꿈. 하지만 깨어나면 여기가 한국이라는 걸 확인하고 안도의 한숨을 쉬죠. 며칠 전 강남역 한복판에 서 있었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제 옆을 지나갔어요. 아무도 저를 감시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제가 어디서 왔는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궁금해하지 않았죠. 그 순간 평양에서 읽던 뉴스 원고가 떠올랐습니다. 남조선 인민들은 미제의 식민지 노예로. 웃음이 나왔습니다.
여기 노예들은 자유롭게 웃고 자유롭게 꿈꾸고 자유롭게 살고 있었으니까요. 지금도 북한에는 2,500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제가 살았던 그 거짓 속에서요. 언젠가 그들도 이 자유를 느낄 수 있기를. 그것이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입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가족을 잃었고 모든 것을 버렸죠. 하지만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는 자유롭게 숨쉬고 있으니까요.